나 신랑 이정재는 신부 민다혜를 아내로 맞이함에 있어 현명한 아내의 말에 항상 귀 기울이고 세상의 모든 것 위에 아내를 두겠습니다.
나 신부 민다혜는 신랑 이정재를 남편으로 맞이함에 있어 세상의 수많은 말 중 남편의 말을 가장 귀 기울이며 남편이 힘들고 지칠 때마다 다정한 말로 행복을 주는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2025년 6월 15일
2025년 6월 15일 신랑 이정재.
신부 민다혜.
저는 다혜를 초등학교 5학년 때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저는 내성적이고 조용한 아이였습니다. 정말로 말수가 적어서 초등학교 생활기록부에 4학년 때까지 늘 정말 내성적인이라고 적혀있을 정도로 정말 내성적이었습니다. 그런데 5학년 되던 해 다혜를 처음 만났습니다. 다혜는 그때도 예쁜 얼굴에 반에서 인기도 많았고 항상 중심에 있는 친구였습니다. 그런 아이가 혼자였던 저에게 먼저 다가와 친구가 되어주었습니다. 같이 놀이터 가자 라는 다혜의 그 한마디가 우리 관계의 시작이었고, 저는 다혜를 중심으로 다른 친구들과도 어울리며 점점 활발한 아이로 바뀌었습니다. 그 시절 다혜의 작은 친절함과 따뜻한 관심이 지금의 저를 만든 가장 첫 번째 순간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 함께 지켜본 다혜는 언제나 솔직했고 꾸밈 없었고 자기 사람에게는 한결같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곁에 19년 동안 긴 시간 동안 함께해온 지금의 신랑이 있습니다. 둘은 작은 다툼 속에서도 다시 서로를 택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서로를 여전히 사랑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사랑이란 감정이 시간이 흐르면 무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시간이 지나질수록 더 깊어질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저 두 사람을 통해 배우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혜야, 너는 나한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준 친구야. 어린 시절 낯가림이 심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던 내게 네가 먼저 손을 내밀어줘서 정말 고마워. 늘 행복만을 바라겠지만 혹시 너에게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있다면 어린 시절 네가 나한테 그랬던 것처럼 그땐 내가 먼저 손 내밀어줄게. 오늘도 여전히 너무 예쁘다. 진심으로 결혼 축하해.
성혼 선언문. 오늘 이 아름다운 날 신랑 이정재 군과 신부 민다혜 양은 서로를 평생의 동반자로 선택하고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가정을 이루기로 약속하였습니다. 이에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이 축복 속에서 두 사람이 하나의 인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걸어갈 길 위에 언제나 사랑과 웃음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2025년 6월 15일 성혼을 선언합니다.